핫케이크 만들기로 했어요. 핫케이크를 아이들이 되게 좋아해요. 그리고 은근히 우리 시아버지도 핫케이크를 되게 좋아하세요. 핫케이크 가루, 오, 핫케이크 가루 오백 그램이에요. 여기에 보면은 나오는 거 잘 읽어보면서 하시면 돼요. 오백 그램에 물. 대신 우유 사용할까요? 우유, 우유는 요정. 그리고 계란. 계란을 두 개 넣으라고 그러는데, 음, 전 하나 넣을 거예요. 계란이 너무 많이 들어간 거를 별로 원하지 않아요. 어, 수건 갖고 와주세요. 딸아이가 도와준다 그래서 딸아이를 시키기로 했어요. 자, 저어주세요. 오늘의 일 일 주세요. 애기, 우리 딸이 하고 있어요. 안녕하세요 해볼래요?
안녕하세요. 저 목소리가 나가요.
자, 이제, 음, 자, 이제 우유를 붓고, 우유가 너무 차가워서 조금 전자레인지를 좀 따뜻하게 데펴놨어요.
섞어요?
잠깐만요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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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지 마요. 핫케이크 가루를 부었어요. 우리 딸은 도망갔어요. 응. 팍팍 저어요, 팍팍.
팍팍 저으지 말라며요.
어, 살살 저어요. 응. 엄마가 도와줄게요. 어, 이제 다 됐어요. 완성됐어요. 이제 부치기로 해. 자, 달궈진 후라이팬에 핫케이크를, 핫케이크 반죽을 올려요. 음, 원이 되려면 이렇게 천천히 해야 돼요. 후라이팬에 살짝 들었다가 놨다가, 음, 요령은 약불에, 최대한 약불에서 천천히 익혀주는 게 관건이에요. 자, 이제 뒤집을 때가 됐어요. 오, 오호라! 브라운 색깔이 딱 됐어요.
네?
음.
초크랑 어디 갔지?
핫케이크가 다 되었어요. 어, 뒷면은 더 완전 핫케이크스럽게 됐어요. 음, 이렇게 서빙을 해도 되겠어요. 여기다가 버터를 이렇게 딱 올려. 어, 완전 그 티비에서 보이는 그 전형적인 핫케이크가 나오네요. 그리고 따, 딸기잼을 올려드릴게요.
네.
딸기잼을.
응?
음? 딸기잼과 버터는 환상인데, 어, 맛있겠어요. 음, 이제 이거 발라갖고 먹어봐요. 음? 맛있어요?
네, 맛있어요.
음. 이렇게 해서 버터를 슉 발라갖고 딸기잼도 콕콕 해서 버터와 딸기잼을 고소함과 달콤함을.